이제 마지막으로 일반 가상 태그라는 게 있는데요. 해당 가상 태그는 입력한 값이 그대로 나오는 가상 태그로 가상 태그 목록에서 검색해서 사용하면 해당 가상 태그에 매칭되는 내용으로 변경되어 나오게 됩니다. 실습을 통해 이것도 알아볼 건데요. 쇼핑몰 이름, 사업장 주소, 상호 등 쇼핑몰 하단 디자인을 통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쇼핑몰 하단에 보면은 저희가 쇼핑몰명, 대표명, 사업자 번호, 통신 판매업 이런 것들을 직접 입력을 했는데요. 디자인 편집에서 하단에 기본 하단을 가면은 저희가 입력했기 때문에 입력한 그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원래는 쇼핑몰명도 가상 태그가 있습니다. 쇼핑몰이라고 한번 입력해 볼까요? 쇼핑몰 이름이라는 가상 태그가 있죠. 해당 가상 태그를 넣어줘야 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대표 전화번호 샵텔이라고 했네요. 이것도 전화번호가 지금 여기 있죠. 해당 전화번호를 지우고 가상 태그를 넣어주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팩스 번호도 있고요. 쇼핑몰 팩스 번호, 그 다음에 쇼핑몰 이메일 주소, 이런 식으로 해당 가상 태그를 넣으면 되고요. 개인정보 책임자가 있는데 개인이라고 한번 검색해 볼까요? 개인정보 취급 방침 링크, 개인정보 담당자, 여기 있네요. 담당자. 복사해서 책임자 이름에 넣으시면 되고, 대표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대표자명이 나오네요. 대표자명을 복사해서 넣어주고요. 사업자 번호니까 사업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사업자 등록번호라고 나오죠. 예, 해당 사업자 등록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고, 통신 판매업은 통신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온라인 통신 판매업 신고번호 나오죠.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주소가 있는데요. 주소로 한번 검색해 볼까요? 쇼핑몰 이메일 주소밖에 안 나오네요. 사업장 소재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이름이 난해하게 되어 있는데 company ADDR로 되어 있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직접 타이핑한 내용이 아닌 가상 태그로 다 바꿨는데 저장 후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이렇게 하단이 텅 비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직 정보를 입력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쇼핑몰 구축에 보면은 이렇게 사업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상호를 개별 디자인샵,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고요.
주소를 입력하고 업체 입력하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서 통신 판매업도 있으면은 번호를 입력하면 되고요. 저장을 해주시면은요. 사업자 번호는 체크를 해서 넘어가기 때문에 Makeshop의 사업자 번호를 가져다가 놓겠습니다. 원래 쇼핑몰을 창업하게 되면 처음에 사업자 정보를 입력하고 먼저 시작하는 게 맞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개별 디자인을 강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개별 디자인부터 접근을 해서 좀 이렇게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다 입력하고 저장을 하면은 새로 고침을 했을 경우 입력한 내용들이 이렇게 치환이 돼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직 사업자 번호랑 요거밖에 안 나오는데 아직 인증이 안 돼서 그런 거고요. 쇼핑몰 이름의 경우는 쇼핑몰명 검색 키워드에서 입력을 하게 돼 있고요. 입력 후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방금 입력한 쇼핑몰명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각각 정보들은 쇼핑몰 구축 화면에서 찾아가지고 입력을 해주시면은 맞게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외에 하단도 보시면 이제 링크 주소들을 안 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홈 같은 경우는 링크 홈이 존재를 하고요. 이용약관은 이용약관 링크, 아니면 이번엔 또 링크로 한번 검색해 볼까요? 관련된 링크가 많은데 개인정보 취급방침 링크, 이용 안내 링크, 이렇게 존재하는 링크들을 놓고 저장을 해주면은 새로 고침 후 아래 버튼들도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상 태그에 대해 알아보고 실습해 보았는데요. 가상 태그는 그 수가 엄청나게 많은 만큼 필요한 요소를 검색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쇼핑몰에 필요한 필수 요소는 가상 태그로 이미 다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작업하는 용도보다는 기존 내용에서 원하는 내용을 찾아서 수정하거나 구조를 파악할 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개별 디자인 상단에 있는 카멜레온TIP 메뉴에 대해 잠시 알아보겠는데요. 개별 디자인 depo를 카멜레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결국 해당 팁은 개별 디자인 depo에 관련된 팁을 모아놓은 것이고 새로 추가되는 기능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해주기도 합니다. 클릭해보시면 새 창으로 페이지가 뜨고요. 도움이 되는 알짜 내용들이 모여있기에 시간을 두고 하나씩 읽어보고 연습해보고 좋은 기능은 사이트에 적용도 해보기도 하고 한다면은 좀 더 풍요롭고 편리한 쇼핑몰로 거듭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는 없던 네이버페이를 쇼핑몰에 적용하고 싶다는 가정하에 네이버페이 버튼 노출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하나의 게시물이 확인이 되는데요. 클릭해 보시면은 먼저 기능 설정을 해주고 상세 화면 어느 부분을 수정해야 하는지 예제 소스와 가상 태그 그리고 해당 HTML에 관련된 CSS도 제공하고 있고요. 적용했을 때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까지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다 만들어진 거를 복사에다가 붙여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쯤 넣어보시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CSS를 통해 조금씩 수정을 하고 하는 형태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앞서 배운 가상 태그인 if를 검색해보면 if 가상 태그에 대한 상세한 설명 및 응용 방법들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저희가 배웠던 if underbar 태그명 end if도 있지만 그 외에 if underbar is underbar 태그명도 있고요. If underbar not underbar 태그명도 있습니다. If 로그인도 있고 if step도 나오고요. If idx 등 굉장히 많은 종류의 if 가상 태그가 존재를 하는데 알아두시면 굉장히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루프에 대해서 검색을 해볼 텐데요. 루프에 대해서 검색을 하니까 가상 태그 사용에 대한 안내 루프 편도 있고 루프 가상 태그의 최대값, 루프에 해당되는 것들에 대한 매뉴얼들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반복문에 대한 설명, 루프 태그 안에 또 루프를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루프 태그 노출 개수 제한하는 방법 등이 나오죠.
개별 디자인 D4를 더욱더 좋게 사용하기 위한 고급 매뉴얼이니 반드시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Makeshop 개별 디자인 D4 온라인 강의를 함께 하셨는데요. 짧은 시간에 이 모든 것을 배우고 활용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연습을 통해서 조금씩 익혀나가야 하는 걸 명심해 주시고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